만물의 결말이 가까이 왔고 온 천지가 끝날 때가 되었다. 그런데 사람이 어찌 생존이 끝나는 날을 피할 수 있겠느냐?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이 어찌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는 날을 보지 못할 수 있겠느냐? 어찌 마지막에 선에 대한 상을 받지 못할 수 있겠느냐? 너는 선을 행하는 사람이냐, 아니면 악을 행하는 사람이냐? 너는 공의로운 심판 받아들여 순종하는 사람이냐, 아니면 공의로운 심판을 받아들여 저주받는 사람이냐? 너는 빛 속의 심판대 앞에서 살고 있느냐, 아니면 어두운 음부에서 살고 있느냐? 너의 결말이 상을 받을지 벌을 받을지는 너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지 않느냐? 너는 하나님이 공의롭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 않느냐? 너의 행위와 마음은 대체 어떠하냐? 너는 하나님을 위해 얼마나 포기했느냐? 하나님을 얼마나 깊이 경배하느냐? 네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는 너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지 않느냐? 너의 결말이 과연 어떨지 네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것이다.
사실대로 알려주겠다. 하나님은 인류를 만들고 또 너를 만들었을 뿐 너희를 사탄 손아귀에 넘겨주지 않았고 일부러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게 해서 하나님의 징벌을 받게 하지도 않았다. 그런 재앙은 모두 너희 자신의 마음이 너무 강팍하고 너희의 행동이 너무 비열하여 초래된 것 아니겠느냐. 그럼 너희의 결말 역시 너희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것 아니겠느냐. 너희의 결말을 너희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지 않느냐. 하나님이 사람을 정복하는 것은 사람을 드러내기 위함이고 또 내가 더 잘 구원받도록 하기 위함이지. 너에게 악을 행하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일부러 너를 멸망의 지옥에 들어가라 하는 것도 아니다. 그때가 되어 심하게 고통받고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된다면 그것은 전부 너의 죄 때문 아니겠느냐. 그러니 너 자신의 선이나 악은 너에게 가장 좋은 심판 아니겠느냐. 너의 결말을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좋은 증거 아니겠느냐.